메소야. 그쪽 보고 있으면 안 먹어? <laughs> 그래서 궁뎅이가 이쪽으로 와 있어. 뭐래? 엄마 봐봐. 오, 애옹이야. 이리 와봐. 자, 공주. 아유. 잘 먹잖아요. 응? 잘 먹잖아요, 공주님. 응? 공주야. 자, 공주. 됐다. 아, 오이구, 잘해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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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뭐라고? 뭐라고? 아. 아니, 이렇게 잘 먹을걸. 난리를 했어. 이제 짭짭이 먹어야지, 짭짭이. 응? 아, 냄새 봐. 맛있겠다, 이거. 엄청 맛있는 거야. 엄마 되게 맛있게 만들어 왔어. 진짜 맛있어. 그거 봐, 맛있지? 먹을 거면서. 옳지. 아니, 이렇게 잘 먹을 거를, 어? 안 먹는다고 궁디만 보여주고 있었어? 세상에. 이렇게 잘 먹는 거를, 아이고. 음, 오이구, 잘 먹어요.
오구, 오구. 잘 먹네. 하나. 아이고, 아이고. 세상에, 이렇게 이렇게 잘 먹어. 어머, 어머, 어머.
너무 멋있어. 영양제 먹기 천재인가 봐, 메소가. 엄마는 원래부터 알고 있었는데 우리 메소가 영양제 먹기 천재인가 봐. 옳지. 자, 남은 한 방울까지. 한 방울까지. 옳지, 옳지. 끄끄끄끄끄. 오이구, 오이구. 다 먹었네. 아니, 이렇게 잘 먹는 거를.